단장.
어? 고서 있었어?
난 왜 마스코트 시스터즈에 포함되지 않은 거지? 왜? 왜?
왜 네가 우리 유니폼을 입고 있는 건데?
<laughs> 마음에 드니까.
아, 고서라.
알았어, 하지. 그 전에 내 부탁을 들어준다면 말이야.
목표 발견.
좋았어. 꼬맹이 길의 뒤를 밟아달라고?
정확하게는 길선더가 눈치채지 못하게 미행해서 그를 밤낮으로 노리는 자를 잡아줬으면 해.
꼬맹이 길을 노리는 녀석이 있어? 나한텐 그런 말 없었는데?
상대는 상당한 실력자. 길선더라고 해도 눈치채기 어려웠을 거야. 한 번 놓치면 경계를 강화해서 붙잡기 더 어려워질 거다.
묘한 의뢰지만 상관없지?
응?
너 하는 짓이 수상한데? 아까부터 몰래 뭐 하는 거야? 너 설마 악당 아냐?
아니.
수상해. 도둑이지? 아니면 더 나쁜 악당이냐?
하, 알겠어. 말해줄 테니 놀라지 마. 나는 일곱개의 대죄, 고트신, 고서. 소년, 미안하지만 지금 중요한 임무 중이라서.
기다려! 내 이름도 물어봐줘!
왜?
아무튼 간에!
귀찮군. 네 이름은?
그렇게 궁금하다니 어쩔 수 없군. 내 이름은 일곱개의 대죄 드래곤신 멜리오다스!
난 이만.
기다려! 나랑 놀아줘!
저녁 먹어야지. 그만 집에 가자.
엄마! 엄마, 이제 아무데도 가지 마. 엄마.
그건...
펠리오!
아빠!
펠리오, 거기서 뭐 하는 거야?
아빠! 엄마가 돌아왔어!
어?
그게 무슨 소리야?
방금까지 저기에 엄마가 있었는데.
벨리오.
아니야! 진짜로 엄마였어! 진짜란 말이야!
그만 가자.
엄마! 엄마! 엄마!
좋은 일을 하려고 한 건데 왜 저렇게 슬퍼 보이는 거지? 나중에 단장에게 물어보자.
오래 기다리셨죠?
어이!
어?
개구쟁이 3인조! 오늘도 열심히 복구 작업에 참여 중이신가?
멜리오다스님!
나도 이래저래 바쁘게 다녔더니 목이 타는 것 같네. 그래서 말인데 그거 한 모금 마셔도 될까?
그러세요.
Thank you.
마시면 안 돼!
어? 누구냐? 어디서 목소리가? 인간?
파이어!
위험해. 도망쳐!
풀카운터!
어?
비비안!
길.
역시!
이 여자에게 고통받아온 너의 당연한 권리다. 10년을 빼앗겼으니 비비안을 10년 늙게 해줄까?
안 돼!
아니면 추한 두꺼비로 만들어 쫓아내버릴까?
안 돼, 안 돼! 그런 건 싫어! 난 그저 길의 곁에 있고 싶었을 뿐이라고. 그거면 행복한데.
용서할게.
어?
네가 마가렛에게 한 짓을 진심으로 뉘우친다면.
착하기는.
약속해줘, 비비안. 이제 앞으로는 날 잊고 살겠다고.
싫어.
거봐.
아.
아무튼 길선더의 바람대로 풀어주도록 하지. 단, 커스 인게이지!
이건 대체...
뭐야? 이게 뭔데?
길선더, 레마다라고 말해봐.
레마다.
아, 잠깐, 이건...
비비안을 지배하는 저주의 인게이지 링이다. 그 한마디로 마력을 발동시켜 온몸을 찔리는 듯한 고통을 내려줄 수 있어. 비비안이 길선더에게 마력을 행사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야. 그 반점은 반지를 쓸수록 점점 넓어지는데 전신에 퍼지면 넌 죽는다. 참고로 그 반지는 절대로 빠지지 않아.
이 악마, 당신은 악마야!
멍청한 것. 그걸 이제 알았나?
무서워. 너무 겁주지 마.
사실을 말했을 뿐이야.
왠지 진 기분이야. 멀린님, 잘 어울리세요.
저런 게 어른의 매력이란 건가?
동감이다.
이런 게 뭐 그렇게 좋다고. 평소 복장과 다를 것도 없는데.
우와, 우와, 우와! 꽤 잘 어울리잖아, 멀린!
솔직한 칭찬의 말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?
물론이지.
뭐야? 저 녀석들 둘이 분위기 좋은데? 엘리자베스 질투하겠다, 안 그래? 호크!
물론 엘리자베스가 제일 잘 어울리지만.
감사합니다.
앞으로는 너희가 마스코트 시스터즈로서 춤이랑 노래도 해줘야겠어. 그럼 내상이 폭발하겠지?
네? 춤이랑 노래?
단장님? 설마 그 춤과 노래에 나도 포함되는 건 아니겠지?
당연히 포함이지!
그럼 난 탈퇴하겠어.
멀린도 참, 뭘 빼고 그러시나.
어? 또 다른 마스코트걸이다!
너. 대죄 모자 주정 네 번째 마스코트걸 고서 등장.
기각.
어째서?